배우 남주혁이 연예계 저승사자라 불리는 학교 폭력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데뷔 칠 년 만에 처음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위기에 놓인 것입니다. 학폭 의혹을 제기한 사람은 남주혁의 중고등학교 동창이라고 주장한 A씨였습니다. 이 사람은 남주혁이 일진 무리들과 어울리며 뒷자리에서 샤프심을 던지거나 급식 시간에 학우들을 몸으로 밀치고 욕을 하며 때렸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이를 본 남주혁 측은 법적 대응을 하겠다며 방방 뛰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육 년 동안 괴롭혔다고 주장했지만 남주혁은 중학교 때 전학을 갔기 때문에 시간이 좀 안 맞았던 겁니다. 그리고 또 네티즌들은 남주혁의 졸업 앨범을 보고 급식실에서 밀치고 욕하고 때리는 무시무시한 일진이라고 하기엔 바람만 불어도 휘청거릴 것처럼 많이 허약해 보이는데 설마 그랬을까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안 믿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과거 남주혁의 중학교 동창이라고 밝힌 한 누리꾼이 작성한 남주혁에 대한 글이 일 년 만에 다시 수면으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남주혁과 짝꿍이었다고 한 글쓴이는 남주혁이 농구부였고 남주혁은 대부분의 운동부답게 반에서는 잠만 자다가 재밌는 얘기도 해주는 그런 학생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리고 순수하고 해맑았다고 했습니다. 물론 공부는 엄청 못했다고 합니다. 이게 미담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애는 착했답니다. 남주혁의 고등학교 동창도 남주혁이 운동도 잘하고 키가 커서 인기가 좋았고 또 나중에 배우가 된 뒤에도 학교에 찾아와서 장학금을 후배들에게 전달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공부는 좀 못했지만 어쨌든 순했던 남주혁의 학교 폭력 의혹을 어떻게 벗어날지 지켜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루이슈.